오늘 연패데이라고요? <laughs> 안되겠다. 샷건 카인 해야죠. 맞죠? 샷건이 아닌데? 저격 개시가 돼버렸잖아. 옆에, 옆에 뭐 오겠지? 아이작. 그래 안 그래? 하나는 이런 학폭. 맞았어? 죽어야지 그럼. 나니? 죽어야지 그럼. 샬로 나갔어. 어야, 이 여자 진짜. <laughs> 저거 잡으면 돈 줘야 돼 솔직히. <laughs> 이거 타워 둘 다 털릴 텐데. 이거 근데 이거 이렇게 타 trooper를 별거 아닌 trooper를 잡으면서 타워를 주고 별거 아닌 trooper 잡으면서 타워 주고 이러는 게 좋은 일인가 모르겠어요. 이래놓고 우리 타워도 못 가잖아, 맞죠? 어머, 난, 난 타워 씨! 타워! 샷건 카인이 아니라고요. 잘못 골랐습니다. 그래서 이기는 중. <laughs> 이 결국은 같은 피란 말이죠. trooper 두 번 먹고 같은 피. <laughs> 슬슬 강하게 판을 망쳐보자고요. 샷건이랑 shard 중에 뭐가 세냐고요? 아마 두 발이 shard 한 방일걸요? 그럼 그냥 루이스를 하는 게 그거 맞죠? 영렙 때 쏴보니까. <laughs> 라이언 스킬 세 개 썼는데 그냥 막 허공을 가르면서. <laughs> 아, 나 저거 좀 먹어야겠다. 오씨, 비켜! <laughs> 멍청한 trooper에서 고 날라온다. 아, 죽는다. <laughs> 어, 안 날라왔다. 아, 아니 얼마나 처절하게 연패하려고 이게. <laughs> 이게 개머리판으로 가는 것 자체가 그렇게 좋은 <laughs> 판단이 아니야. <laughs> 트릭 여기서 만나겠지? 아! 고아 영일일일 영영영일 <laughs> 불러서. 아씨, 판정 진짜 쓰레기네. <laughs> 왜 나는 헤비레인 아니야? 어? 으악, I'm dying. 이런, 하지만 끔찍하게 망하진 않았다고요. 이거는 실력으로 졌네요. 멜빈이나 좀 해볼까? 스프린터, 그 다음에 페스티나. 스프린터랑 페스티나를 같이 먹었냐? 바보 아니야? <laughs> 어떻게 쓰는 거였지 이거? 어떻게 쓰는 거냐고! <laughs> 어떻게 써? <laughs> 나 멍청한 바이퍼 같으니 완전 쓸모없잖아. <laughs> 두두 따 따 따. <laughs> 이걸 잡았어? <laughs> 어떻게 잡았냐? 역시 이래서 수동적인 원딜은 좀 그렇다니까. 이니시가 불가능하잖아.
대단하네. 당분간 좀 제가
잘 막으라고 갈... 어, 씨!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내가 만지면 사람들 다 없어지는데요? 마틴이 방을 탔나? 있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. What the fuck?
대단하네.
<laughs> 오, 씨. 왜 저렇게 어정쩡한 곳에 서 있는 거야? <laughs> 아, 렉 뭐야? 아니 왜 이렇게 중요한 타이밍에 렉이 걸리냐고. 중요한 타이밍에 상대가 나갔기 때문이라고요? <laughs> 일부러 나가는 건가? 그 타이밍에 하필? 지금 목숨을 걸고 백업을 하다니. <laughs> 아유. <laughs> 아, 경지까지 먹였는데. 그렇지, 레나가 있구만. 에이씨. <laughs> 바로 웬 종일 누워있네 그냥. 어, 패배로 점철되고 있다. 시바 재밌나? 시바 약간 날먹 느낌이 있다고요? 그런가? 혼자 하기 좋은 게 아니라 팀이 시바한테 다 맞춰줘야 돼서 그런 거 아닌가요? <laughs>
착용 완료. 잘못했어요. 용서해 주세요.
갑자기 용서를 구하는. 아, 집에 돌아온 것 같다. 이 조작감. 에이씨, 자식! 아이, 자꾸 밥이 나가는 거야, 제기랄. <laughs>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네. 어우씨. 아, 미친. 여기는 또 미친, 로보트, 로보트가 또 <laughs> 커버치고 있네. <laughs> 미쳤냐. 솔프리드 승률 육십 퍼센트 넘는다고요? 아, 하긴 그러네요. 이게 승률이라는 게 내가 육십 퍼센트면 누군가는 사십 퍼센트일 거 아니에요. 왜냐면 나한테 진 사람이 있으니까. 어디엔가는 분명히 있는 거 아니에요. 아, 평균치를 쳐서 오십을 맞춰줄 수도 있겠다. 아, 이런. 기상창 해야지. 그렇지. 달아라, 달아라.
좀 놀랐어.
아니 이거 이거 이거, 이거 나한테 잡힌 사람들 왜 자꾸 나가지냐? 저주받았냐? <laughs> 아니 아까 제 킬도 그렇고 이거 뭐냐? 어, 에바도 죽었어. 또 보냈다고요? <laughs> 빵, 빵. 엥? 우와 씨! 격투가 에바 녀석! 뭐야, 이러다 죽겠는걸? 오씨 뭐야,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그만해. 그만. 나니? 어! 어! 어, 이럴 수가! <laughs> 아.
놓치지.
괜찮아. 어, 이겼다. 연패 연쇄를 끄는 것이야. 아니, 하나 해제하라는 거 이걸 해제하고 여기다 넣는다는 거 아니야. 이걸 <laughs> 해제하고 저기다 넣는다니까? 말귀를 <laughs> 못 알아먹어. 역시 웨슬리 너무 편하잖아. 어? 아! <laughs> 드래곤 쿵. 하늘로 올라가려는 힘과 내려가려는 힘이 만나서 로라스가 폭발해버렸군요. 아! <laughs> 어? <laughs> 어! 이럴 수가. 아, 저거 딱 잡고 기대해서 <laughs> 드렉슬러 잡는 계획이었는데 두 번째 안 잡힌 순간 뭐, <laughs> 많은 것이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트릭시랑 웨슬리는 약간 사실 웨슬리의 영역입니다. 웨슬리가 이제 왈츠를 쓰면 참으로 맛있게끔 서 있으면 되거든요. <laughs> 그럼 트릭시는 백 퍼센트 지뢰를 밟을 수밖에 없어. 어? 웨슬리 이거 그냥 왈츠로 그냥 선타 각인데? 바로 지뢰죠. <laughs> 근데 그게 아니고 웨슬리가 이상한 데 서 있으면 지뢰 넘어가기 때문에 우리 엘리 웨슬리 정말 쓰레기 같은 <laughs> 조합이군요.
만찬을 즐겨볼까? 이리로 와요. 아주 맛있어.
어, 어, 예.
드르렁 드르렁 땅. <laughs> 로버트 윌라드 뭐야? 마지막까지 코인을 주고 가다니. 전부. 아! <laughs> 제기랄. 아니, 타워는 근데 이 대부분 내 타겟팅인 것 같아. 왜 그러지? 범인의 아군을 때린 적군? 아, 적 플레이어를 공격한 사람. 그럼 저일만 하네요. <laughs> 보통 내가 제일 먼저 때리긴 하지. 아, 이게 치명이 안 떠? 제길. 아, 그만해 너. 이런 웨슬리나 할걸. <laughs> 지뢰 캔슬 못했냐? <laughs> 아니 이런 멍청한. <laughs> 아, 아 <laughs> 통통볼 미쳤냐고. <laughs> 대한민국이 저와 친구가 되고 싶나 보군요. 아 뭐야 씨. 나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진짜 마다 북한 사람이라고요? 아 오랜만에 그
자, 들어볼까? 당신과 마주한
너해. 헤나투 아군으로 처음 보네. 자기장 흐아 마그네타 맞죠? 근데 무슨 스킬인지는 모르겠다. 사람들 왜 다 죽어가고 있냐? 뭐야 씨. <laughs> 소리 뭐야? 아 이런. 아유. 뭐야 떨어질 때 딜 있어. 지뢰 아니었냐고요? 제 지뢰를 거기다 박았다고요? 뭐 때문에? 지뢰 박고 바로 궁 썼다고요? 내가 지뢰를 거기다 왜 박았지? <laughs> 습관이란 무서운 것이. 지뢰 갈고 궁 썼다고요? 아 그래요? 어? 이 사람 내 앞에 있었던 구급인데 나랑 매칭됨. 나의 매칭 어디로 가버림? 구급과 매칭되는 엠엠알 뭐냐고. 아니 이 사람도 아까 <laughs> 휴톤이잖아. 다 아는 사람들이구만. 어? 솔직히 이중 삼분의 일은 저격이잖아. <laughs> 그래 안 그래?
아, 이게 핑 찍으려고 그러는데 렉 걸려가지고 핑도 안 지키고 뭐 개 노답이네 정말. 아, 조금만 더 앞으로. 어머! 아! <laughs> 아니 뭐 핑 찍으려고 그러면 렉 걸리면서 뭐 안 되고 씨, 미친 핑도 안 지켜. 홀리 쉣. <laughs> 어우 쉣. 나! <laughs> 뭔 일이야. 무슨 이천이냐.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냐? 어?